고우키 대 사가트. 제가 사가트 날려버리겠어. 점프해서 콤보 넣어주고 바로 장풍 견제 안 노네. 밑발 점프해서 콤보 넣어주고요. 자, fake. 그렇지. Fake 제대로 걸렸죠? 이번엔 넣어주고 콤보 넣어주고 끝. 시작하자마자 점프해서 날아갈 거예요. 저놈 장풍 쓸지도 몰라. Cancel 한 번 더 넣어주고, 자, fake. 어이구. 자, 한 번 더 fake 걸어볼까? Fake. 또 걸렸어. 자, 좋아요. 이번에 진짜 넣어주고, 안 걸리네. 대공. 밑발 날라가서, 자, 마무리 필살기. 아, 깔끔해. 이겼네요. 뭐가 나올까?